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있는 성경과 또 자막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서로 한 절씩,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예, 우리 앞뒤 우리 옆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같이 한번 좀 인사해 볼까요? 예, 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한 주간 또 수고 많으셨고요. 또 은혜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질문을 하죠. 삶의 의미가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한 번쯤은 아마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문과 남자의 과학 공부라는 그 책을 쓴 그 유시민 작가가 과학적으로는 삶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삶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과학적으로는 질문을 바꿔야 한다는 것이죠. 예, 어떻게 삶의 의미를 부여해야 하는가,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질문을 바꿔야 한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사, 사실 삶의 의미와 목적을 묻고 찾아가는 것은 진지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묻게 되는 그러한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생물학자인 이 최재천 교수는 그 유전자라는 렌즈를 가지고 그 세상을 또 삶을 해석해 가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삶의 목적, 의미들을 이제 발견해 가고자 한 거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렌즈를 통해서 어, 세상을 바라보고 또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어, 찾아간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그가 쓴 편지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전하고 또 그 가운데서 세상과 자신을 발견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가르침에 자신을 투신했던 그러한 인물이었죠. 온 세상의 주인이 누구인지 또 참된 복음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어, 이야기하고 또 복음에 합당한 그러한 생활을 하라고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어, 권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 교회는 어, 데살로니가 교회와 함께 바울이 후원을 받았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빌립보인들의 그 사회사에 대한 자료에서는 이 빌립보 교회가 한 오십에서 한 백 명 정도 규모의 그러한 어, 교회, 규모의 교회였을 것이다 라고도 어, 이야기하고, 또 어떤 학자들은 그보다도 또 적은 어, 작은 규모의 그러한 교회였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 크지 않은 이 빌립보 교회는 어, 바울의 사역을 지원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자신의 친구와 가족으로 여겼고 또 자신과 함께 고난받는 이 빌립보 성도들을 아주 아끼고 사랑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처럼 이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자신과 함께 고난받는 이 성도들에게 그 고난 가운데 기뻐할 것을 편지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듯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이 이 편지를 감옥에서 썼기 때문에 옥중서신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이 빌립보 성도들이 살았던 빌립보 도시라는 도시에 대해서 우리의 어떤 배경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 그 도시는 큰 도시는 아니었지만 풍부한 금과 은이 묻혀 있어, 있었기 때문에 부를 충분히 누릴 수 있었고 또 마케도니아 제국의 중요한 그러한 재원 노릇을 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유명한 에그나티아 가드라는 그러한 그 도로를 관통했던 도시였고, 또 조금만 가면 에게로 연결되는 아주 교통의 요충지가 바로 빌립보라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재향 군인들과 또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주해서 살아왔기 때문에 아주 로마적인 그러한 도시 가운데 하나가 빌립보라는 그러한 도시였던 것이죠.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상당한 특권을 누렸, 누렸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이라는 그러한 커다란 자부심을, 부심을 누렸던 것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경제적 또 문화적으로 풍요로움을 가지고 살았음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이 어떻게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는지는 사도행전 십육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루디아라는 자색 옷감 장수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이 루디아와 또 그 가족들이 세례를 받았던 그런 내용이 빌립, 사도행전 십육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교회는 루디아와 그녀의 가족을 중심으로 시작을 했고 또 빌립보서의 내용들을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그런 여성들이 등장하는 것을 통해서 이 교회가 여성들이 큰 역할을 감당했던 그 교회로서 교회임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빌립보 교회가 경제적으로 다양한 사람들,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도 있고 또 사-, 다양한 상인들, 또 노예들로 구성된 그러한 교회였을 것이고 또한 이 교인들 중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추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정치적 또 군사적으로 요충지이고 경제적으로도 번영한 도시 빌립보였기 때문에 삼 장에 보면 자신의 이력에 대해서 쭉 설명합니다. 이게 좀 독특, 독특하죠. 예, 팔 일 만에 자기가 할례 받고 어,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고 이런 내용들을 어, 자신의 어떤 어, 개인적인 커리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떤 내용입니까? 어, 나 좀 잘났다라는 거죠. 예, 나 좀 잘났다라는 얘기를 어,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여기서 육체는 어떤 그 문자적으로 어떤 바디, 예, 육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외, 어, 외형적인 무엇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으려고 하는 일련의 체계가 바로 육체임을 우리는 어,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언급하자면 이 육체는 외형적인 무엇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으려고 하는 그 모든 것. 예. 그러니까 외모나 학벌이나 어, 소유, 직위 이런 것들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으려는 것이 바로 육체를 신뢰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인간적인 성취와 업적을 의지하려는 삶의 방향성, 그것이 바로 육체를 신뢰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자랑하려는 삶의 모습을 어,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 절 말씀이 재미있는 것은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나 자랑할 게 되게 많거든. 예. 나도 한 육체하거든 까불지 마. 뭐 이런 것입니다. 예. 나도 배울 만큼 배웠고 나도 꽤 가진 것이 많고 나도 아주 훌륭해. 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아마 빌립보 성도들에게 어, 있어서 바울은 무척 친밀한 그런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친한 사이에서 우리가 이제 속생각, 속마음을 털어놓잖아요. 예, 이런 얘기를 이제 여과 없이 하는 것입니다. 예, 나도 배울 만큼 배웠고 우리 집도 괜찮은 집안이고 나도 빠지지 않아. 이런 속마음은, 속생각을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표현은 바울이 어떠한 자신의 어떤 열등감이나 아니면 자격지심에서 어, 나온 말이 아닐 것입니다. 예. 정말 바울이 어, 자신의 이력과 경력을 정체성으로 삼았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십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예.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 무엇일까? 예, 그것이 전문에 나오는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과 또 성도들이 받는 고난을 재해석하면서 그 고난에 참여할 것과 또 그 가운데서 부활의 권능을 얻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은 하나님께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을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특권에 대한 내용이 두 가지죠. 하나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납득이 되죠. 예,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특권인 것 같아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인 것 같습니다. 근데 뒤이어서 나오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 예, 여러분 이거 어떻습니까? 고난을 받는 게 특권이다. 예, 고난을 받는 게 특권일까요? 사실 고난을 받을 때 우리는 어, 짜증나고 분하고 때로는 낙심되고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지? 그 고난 자체가 하나님의 징벌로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힘들게 하시려고 하는 어떠한 그러한 모습으로서 우리는 상상하게 됩니다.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자연스럽게 그런 마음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빌립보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날 매일 성경 말씀이 그 예레미야서였습니다. 예레미야서. 예. 이 예레미야를 흔히 눈물의 선지자라고 얘기하고 또 고난 가운데 있었던 고난의 선지자라고 우리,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는데 그 예언의 내용이 바로 자기 백성이 망하는 거죠. 예, 이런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썼고 또 아픔을 노래했던 사람이 바로 어, 예레미야입니다. 근데 신약에서 예레미야를 가장 닮은 사람을 바울로 꼽기도 합니다. 예, 바울로. 바울이 이제 마음의 할례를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사상적인 면이나 또 실천적인 면에서 예언자를, 예언자들을 가장 닮은 사람이 바로, 따라간 사람이 바로 바울로 어, 이해할 수 있, 있습니다. 바울은 어, 그런 측면에서 고난이 무엇인지 잘 알았던 어, 사람이지만 그 고난의 의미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재해석하고 또 그 고난에 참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것, 어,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은 지적인 앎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실제적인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바울이 가진 이 목적과 목표는 아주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부활의 권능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어, 그가 가진 목적이고 삶의 목, 지향점이고 목표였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어, 그 내용을 알아가고자 하는 그 태도가 어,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데 그것이 십이 절과 십사 절 가운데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동사가 있는데 어떤 동사가 표현되어 있냐면 바로 달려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달려간다. 예. 이 단어는 어떤 사냥이나 달리기 경기에서 어, 사용된 그러한 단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이고 그리고 노력하는 어떤 강한 어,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되어 있습니다. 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이, 이 내용은 지금 바울의 어떤 사역의 초창기가 아니에요. 삼 차 선교여행 가운데 주어졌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달려본 사람입니다. 꽤 어느 정도 어, 사역적인 성취도 있고 성공도 있었고 열매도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러면 좀 이렇게 안주할 수도 있잖아요. 자기 성취에 고취되어서. 그럴 수도 있는 바울이었지만 바울이 어떤 표현을 쓰냐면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아직 멀었다라는 거죠. 나 아직 멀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아직 결승전에, 결승점에 다다르지 못했기에 집중해서 달리는 육상 선수로서의 어떤 그 자세를 견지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의 그 목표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배를 자기네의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네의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무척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어떻게 얘기합니까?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예, 눈물을 흘리면서 바울의 깊은 탄식과 안타까움이 고스란히 전달되어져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바울의 그 목자로서의 그 심정, 예, 그 심정이, 그 심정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죠. 십구 절에 그 보면 배를 자기네의 하나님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한다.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는 어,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이 되는 지점입니다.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하늘의 것은 고상하고 어, 땅의 것은 세속적이라고 폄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과 육을 어, 영과 몸을 분리해서 말씀하는 내용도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원수가 된다는 것은 바로 권력을 추구하고 소유에 집착하는 그러한 모습으로서 우리가 적용하고 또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속적 마인드에 젖어 있는 사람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탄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도시라는 이 도시는 그렇게 세속적 문화를 가지고 있고 또 그 도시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그러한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곳입니다.
저는 이 그 성경을 읽으면서 몇 가지 이제 궁금한 그런 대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였냐면 그 출애굽한 그 일 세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탈해서 우상숭배했던 그 부분들이 잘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홍해를 경험했어요. 홍해가 갈라지는 걸 경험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때때로 만나를 주셨던 그런 것들을 경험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를 하고 그랬을까? 그것이 이제 약간 궁금했던 그런 부분이 있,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사실 이 출애굽 일 세대 백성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애굽적 사고를 가지고 있었고 또 애굽적 그 생활 방식을 애굽적 생활 방식의 세례를 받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이집트의 우상에 익숙해 있고 제국적 삶의 방식에 따라갔던 그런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애굽이 애굽 그 방식이 완전히 이제 내재화되어 있던 사람들이 바로 출애굽 일 세대의 사람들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지도자 모세가 이렇게 부재했을 때, 그랬을 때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그게 뭡니까? 바로 이집트에서 그러한 어떠한 그 우상을 만들어서 경배했던 그런 어떠한 모습을 그들이 알아왔고 살아왔기 때문에 모세가 부재했을 때 그들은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경배하는 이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출애굽 세대가 애굽이라는 제국의 세례를 받았다면 오늘날 우리는 자본주의의 세례를 받고 살아갑니다. 욕망이라는 우상을 따라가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등을 추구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몇 평과 몇 등을 어, 얼마나 귀하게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가. 예. 교회를 다니면 우리의 욕망이 좀 정화돼야 되는데 오히려 다른 모양으로 어, 욕망을 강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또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어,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추구하고 또 자기를 부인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 어려운 그러한 어떤 강력한 그런 어떤 욕망의 시대, 자본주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빌립보 성도들은 그렇다면 어떤 세례를 받았을까요? 바로 로마의 세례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은 수많은 특혜와 특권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이동하는 데 자유로웠고 또 다양한 법적 보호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로마의 시민권은 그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었고 또 빌립보 사람들은 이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아주 명예스럽게, 명예롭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의 시민권은 그들에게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으로서 물질적인 풍요와 또 정치적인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빌립보 성도들 향해서 바울은 이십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예, 우리의 신분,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는지 바울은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어, 우리의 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평화는 카이사르라는 로마 황제가 주는 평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평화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빌립보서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상당히 정치적인 그러한 내용들이 숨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그 로마의, 로마의 시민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그 시민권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강력한 세례, 그 로마 제국에서 주는 그 메시지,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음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보다 커다란 맥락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부활의 주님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이 현실이 될 것임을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사 장 일 절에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죠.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사도 바울이 얼마나 빌립보 성도들을 사랑하는지, 예, 그게 막 전달이 되더라고요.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예. 이 한 구절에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랑하는, 예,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여러분, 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고난으로부터 어, 힘들어하고 어, 고통당하고 있고 흔들리고 있고 또 어떤 면에서 어떤 사람들은 좌절하고 있고 낙심하고 있고 외부적으로 또 내부적인 갈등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애정 어린 그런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이 흔들리는지 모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 안에 있는 욕망과 또 외부적인 어떤 압력과 그런 이야기들과 그러한 불안 요소와 염려들의 내용이 우리를 흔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그런 가운데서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은 우리에게 주는 권면일 수 있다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서 계십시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고난이 특권이 되고 부활이 현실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깨닫고 주님 안에 굳건히 서 있을 것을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는 땅의 것만을 생각하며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번 한 주가 아니라 오늘 하루도 우리는 땅의 것으로 인해서 염려하고 또 낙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또 우리의 마음은 굳건하지 못하지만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기에 다시금 힘을 내고 또 주 안에 굳건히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했던 이 권면이 우리를 향한 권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 굳건히 서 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는 믿음을 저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